에이스는 우리 둘이었다.
아, 인정. 역시.
아니 근데 여기 팀 근데 왜 이렇게 약하게 짰지?
어?
임선비 지금 서도일 팀 비야?
어?
아니 비하하는 게 아니라 맞아?
임선비 전형적인 그 힘센 친구들 옆에 있는 힘 약한 애네.
어쩌라고.
인정, 인정.
지가 센 줄 알고.
어쩌라고.
아, 인정.
제비같이 생겨가지고.
전형적인 이쁜 여자애들끼리 놀러왔는데 한 명 껴있는 그 폭탄.
뭐 폭탄이야 내가.
인정, 인정.
저희끼리 놀 거거든요?
그니까.
개소리야. 나 그런 말 절대 안 하는데. 나
아, 잠깐만. 김민교 너 왜 헌팅한 척 하냐? 헌팅하면
<laughs>
존나 역겹네 갑자기.
상상성이야, 상상성 헌팅.
난 진짜 사람 죽여 진짜.
그니까.
리얼 사냥. 뭐야, 저라뎃 팀도 양학 중인데?
그래?
라데시 머리가.
아니 그니까 저라뎃 머리 이거 봐봐 지금. 이게 메이플 토벤 머리거든.
이거 그거 아니야?
메이플 토벤 머리?
토벤머리야, 토벤머리? 또.
난 머리 보고 아, 이 형 군대에 영장 나왔구나 나 이 생각했어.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했지?
근데 라데시 형 너무 쾌남인데 이거?
라데시네 팀 초대하자.
니가 해 임마.
니? 니? 이 얼어 죽을 새끼야?
니 무릎은 니.
어?
아,
야, 배웠네. 무릎 knee라는 거 알고
어.
아, 영어 공부 확실했네.
무릎은 니.
확실했네.
잠깐만.
아, 임선비 영어과에서 저번 시간에 배운 거 복습해봐. 뭐 배웠어?
지랄하지 마. 니가 가입쌤도 하는데 왜 지랄이야. 빨리 초대나 해.
병신 같은 년.
<laughs>
초대 중이요, 초대 중.
더운 게 좋아, 추운 게 좋아?
차라리 추운 게 낫다.
아,
봐봐.
싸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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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래.
잡았어 bottom.
Mid
오케이.
아, 저거 못 잡은 것 같은데?
top도 잡은 듯?
와,
나이스 바론.
저말
Nice nice. 나 이거 밀 거야 라인.
더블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그거 여기 있고.
이거 판테온이야, 판테온.
왔으면
어. 이거 파티 노플.
나이스!
누나 살짝 빼고. 누나 빼.
나 가는 중이긴 한데, 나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
우리 어차피 못 먹어.
뺏어 먹을게.
어.
나이스, 나왔어.
살았고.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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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이도 없어, 이도 없어.
잡았어.
나이스.
야, 같이 밀어줘라, 민규야.
오케이.
야, 근데 상체 개바르는데 그냥?
그래, 족밥이라니까, 상대.
아이. 이거, 이거 사장 일로 와봐, 미드로.
오케이, 오케이.
얘 노플?
내가 보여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판테 노플이야. 이거 그대로 bottom 내려면 bottom dive도 되긴 하겠다. 다음 라인에.
Where's it go?
가볼게 이거.
얘 그거 있다, 그거 있다, 그거 있다.
이시. 오케이, 오케이.
하면 안 돼, 하면
한번 빠질게.
그만해야 돼,
안 돼, 하면 안 돼.
어.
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 판테 간다, 판테 간다,
이거 유심 이거 Q 있어?
나 없어, 4초, 3초.
판테 간다, 판테 간다. 판테 간다. 판테 간다.
잡았고 일단 하나. 노플.
판테 간다, 판테.
내 풀 써줄게, 풀 써줄게 이거.
오케이.
나이스, 빼면 돼, 빼면 돼. 임선비 일로 빼야 돼.
아, 야, 이 새끼 보자. 이거 쭉 빼면 돼.
빼야 돼, 쭉 빼, 쭉 빼, 쭉 빼.
농포 어디 갔냐?
오지마, 오지마, 쭉 빼, 쭉 빼.
아, 이쪽에 나, 방어, 방어, 방어.
죽나?
아, 너 Q가 없었구나. 까비.
나 이거 그거 보자마자 다이브 안 한 줄 알았어.
쭉 빼, 임선비.
여기도 있어.
그냥 쭉 빼. 아, 그냥 안 빼. 빼.
쭉 빼, 쭉 빼.
아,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쭉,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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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거 살려줘야겠다.
아, 누나 빼. 그냥 빼면 되잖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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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애초에 빡쳤으면 살았는데, 까비.
이게
아깝다.
임선비 자아가지 말고 말 들어.
아니 그브 7렙인데? 큰일 났다 이거.
아니 여기 갔는데 일로 다시 들어가라고 핑 들어가지고 그랬다니까?
아, 근데 잘했어.
아니 아니야.
아, 자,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 말했다.
시키는 대로 움직였어 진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 임선비. 장난이야 지금?
나 이번에 성장해야 돼. 나 CS 3배 차이 난다 그브랑.
게임이
확인 확인.
아.
장난이냐고 임선비.
근데 그 세배 차나도 그거는 많이 차나서 괜찮을 것 같아.
아 세상에 야.
필터 있어서.
네, 화이팅. 잘했어요 선비씨.
그 템 있어 템을.
전령 안에 와드 해줄게. 럼블 여기 있고.
오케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어머 어머 어머, 잘못 날렸다.
나이스.
아있다.
나이스.
이래 잘못 날려서 저 뗄 뻔.
이거 바위게 있다, 바위게 탈리야.
럼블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럼블 한번 턴이고.
나 미드 밀어놓고 올게.
올라가.
아.
형 이거 럼블 공문호 생각해.
좋아요. 이거 빼야 된다, 이거.
아,
이거 빼야 돼. bottom도 올라온다. 애쉬 궁 조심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부궁이 오네.
형 공팡하고 나 와드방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브 온콩 먹으면 할만하지.
뒤쪽 보는 거? 아, 나 차라리 그 각도 보긴 했는데.
미드 잡았어.
미드 잡았다, 이거.
일단 잡았고.
나이스 잡았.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미드 차이 이거 가면 갈수록 많이 나거든?
천천히 해.
이거는.
그래, 무조건 이게 무조건. 임선비 이거 타고 도망가.
오케이.
사장아.
아, 네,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아니 럼블 아니 그부가 여기 있는데?
그래, 그부 위라니까.
아
너 죽었다, 이거.
야, 갈래?
아, 이거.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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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겠다.
와보던가.
나 가는 중. 임선비 와봐, 임선비 와봐.
예, 럼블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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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부터.
럼블부터 와, 럼블부터.
아, 좆됐다. 궁을 못 맞췄는데?
잠깐만.
아이고, 노플.
아! 아니, 근데 박사장 씨잖아. 아, 나 마음이 급해졌어. 아.
오케이.
온다, 온다, 판테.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가는 중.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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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그거 갈게.
가는 중.
탈리야 살짝 빼고, 탈리야 살짝 빼고.
아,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나이스.
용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이거. 판테 궁도 없고. 아, 됐어?
예, 나쁘지 않아.
지금부터라도 다시 해보자.
확인 확인.
아, 진짜, 야, 이제 다 따라왔다.
지금부터 집중하면 이게 지금부터.
지금까지 한 거 리셋.
지금부터라도 잘해보자, 진짜로.
야, 리셋이다.
확인 확인.
지금 리셋됐어.
됐어, 됐어.
럼블, 럼블.
그래서 봐도 얘 탐 더 봐도 돼, 지금.
럼블이랑 왔다, 렐.
오케이.
내가 이거 애쉬 한번 살짝 노려볼게.
아, 일단 노려봐, 노려봐봐.
왜 무리해서 내려온다 그거.
이번에 타워 치면 보고 싶은데, 나 이거? 와줄래, 이거?
애쉬 잡았어.
이거 봐, 이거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이거 보자, 이거. 어디 보자, 이거.
까비.
아, 잘못 받았다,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유, 안 돼, 그거 안 나와. 그냥 top 밀자, top 밀자, 이거.
됐어, 됐어, 여기까지.
그리고 top 밀고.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럼블 판테 노궁.
그거 가가 안 나온다, 이거. 여기 있다, 여기. 그분.
나이스. 살 수 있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야, 이거.
그분 노플, 그분 노플, 그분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노플.
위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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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까비 쟤네 도망가. 야, 그부 잡아.
그분 노플이야, 그분 노플.
그부 때려, 그부 때려, 임선비.
아, 그거.
아, 너무 아깝다.
아,
아,
우리가 그게 없었다.
나
이렇게 없었다.
그거를 못 봤다.
징수에 한 번에 터졌어. 징수에 한 번에. 아.
아, 너무 세다, 근데.
아, 근데 이게 너무, 아. 근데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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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나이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이스.
나 그거 없다, 스킬.
오케이. 얘 노플, 노플. 얘도 잡은 것 같은데?
아, 노플이야, 노플.
아, 나 이 레라한테 바로 갈걸.
왼쪽.
눈치 싸움 하다가 그부가 너무 빠르다.
2초, 1초.
나 안 들어갈 거야, 이거.
어? 아.
와, 이거 궁이 도네.
아, 씨발, 까비.
궁이 도네?
아.
애쉬 궁이 돌구나.
아, 이거 다시 또 할만해.
1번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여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줄게.
일단 첫째 보자, 일단. 야, 이거 기다려봐, 이거. 그거 봐줄게, 그거 봐줄게, 이거.
아, 너무 세다. 아.
무조건. 이거 그분 딜 못하거든, 지금 일단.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아, 내가 그냥 아예 이쪽 봐줄 걸 그랬나?
아, 존나 아까워. 그냥.
아예 위쪽 싸움 해볼걸.
1대3 했는데, 아, 이거 트리플 킬인데 그냥. 아깝네.
Q. 아,
아깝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깝네.
끝나나?
그거 풀이 돌았다, 이번에.
쳤다, 일단 쳤다.
확인, 확인.
텔 탈까?
이거, 나 이거 한번 건드릴게, 이거.
어, 타봐, 타봐, 타봐. 일단 타봐.
텔 찍었어, 텔 찍었어. 텔 찍어.
나도 여기 같이 찍었어.
아.
7천.
이거 안에 이거 럼블궁 뺏고 하면 좋긴 한데.
뺏을만 할 것 같긴 하거든?
아, 나 들어갈 준비 볼게, 이거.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럼블궁 깔아봐, 럼블궁 깔아봐.
일단 뺐어, 일단 뺐어, 일단 뺐어.
천천히, 천천히.
그냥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싸워야 돼. 그냥 잘 싸워봐, 그냥 잘 싸워야 돼.
아,
아, 근데 너무
아,
아, 까비.
됐다.
너무 끊겼다.
아, 내가 못했다, 근데.
나머지가 싸우면 안 된다.
아, 나.
아.
아, 이거 어떻게 지냐. 이 판에 질 수가 없는 판인데.
근데 이판 지는 건 좀 아쉽긴 해.
아, 이거.
아이고.
아.
아, 그러니까 첫 판 이기자니까.
<laughs> 지라, 저 개새끼.
아니야, 진짜 마지막 판 이기자. 마지막 판 진짜 이겨. 제대로 해봐. 나 전판 기억은 잊어.
나 계속.
다 미안하다. 나도. 다들 사과 한 번씩 해. 나 미안.
오케이, 쏘리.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우리 진짜 콜 열심히 해, 이번 판.
이제
첫 공이 존나 컸어.
뭐야, 기발 같은 년 뭐야, 이거. 잠깐만.
발기 같은 년 이런.
<laughs> 뭐냐.
난 살다 살다 발기 같은 년은 처음 들어보네.
<laughs>
<laughs> 진짜.
이 사람은 말자 리산드라마 재밌나?
저게 티어 올리는 방법이야.
빨리 갔다 와.
5개 정말 고마워.
너도 갈리오만 하면 무조건 올라간다니까?
민교 오늘 갈리오도 했는데 돌고 돌아서.
인정.
주차충이냐?
우리
갈리오만 하면 너 갈리오 세트만 하면 진짜 내가 봤을 때 진짜 챌린저 간다, 이거.
갈리오 50% 뭐라고 챌린저 간다고?
이전에.
진짜 갈리오 세트만 해, 진짜 너
표현.
다시 한번 말해봐, 박종희.
갈 수 있어. 안 돼, 안 돼. 이거 새끼 바로 이제 박제하려고 하네, 개새끼.
아, 진짜 말해줘. 아, 이 판 던진다, 이 판 던진다. 진짜 말해줘.
아니, 그거 말해주면 너 이판 잘하냐, 그러면?
아, 진짜 개 잘할게.
오케이, 진짜 너 세트 갈리오만 해, 진짜로 챌린저 간다니.
녹음.
세트 갈리오만 해, 진짜로 챌린저 간다니.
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진짜 잼민이 새끼. 아, 좁혀고 싶네, 진짜.
아, 어르고 달래야 된다니까, 어?
야, 팩이 좋았다, 사장아. 팩이 좋았어.
여기 있거든, 킨드 지금.
나 움직이는 중.
오케이.
나 이거 먹고 바위게 먹을 거야.
만약 싸우면 다이애나 풀 뺄 수 있을 듯?
나
아텔?
오케이.
메이코.
다이애나 텔 생각해.
안 되겠다, 내려가자 그냥.
나이스, 좋은데?
여기 여기.
야, 나 갈게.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 노플, 얘 노플. 오케이, 나이스.
노플이라고? 내 몸이 그걸 듣기 전에
아, 형 플래시.
이거 아래 바위게 어떡할 거야 이거?
반응해.
야, 이래놓고 안 던지면 된다는 거 아니야, 민규야.
아, 다이나 bottom 눈앞에
아야, 나 텔 가능, 나 텔 가능.
다이아 맞춰.
눈앞에 눈앞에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텔 타줄게, 텔 타줄게. 상대 텔 없어.
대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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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나.
상대 텔 없어. 하자, 하자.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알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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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바. 해도 좋아, 해도 좋아, 해도 좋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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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터졌어, 터졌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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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사장이 바로 집 찍어, 사장이.
이거 해?
나 바로 가볼게.
메이코요.
살짝 해봐, 살짝 해봐, 사장아. 사장, 해, 해, 해.
이거 지금부터 뛴다, 지금부터 뛴다. 다이나 지금부터 뛰어.
나이스, 사장아!
나이스.
박사장!
내가 말했잖아, 족밥이라고, 그냥 섹시픽은.
박사장! 박사장!
박사장!
족밥이라고 그냥! 족밥이야!
딱딱해!
박사장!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그냥 다이브 내도 되겠네? 봐도 돼. 그렇지.
방금 농담 안 하고 0.3초 만에 키 4개 눌렀어.
나 계속 밀고 윗moving 할 거야.
야, 나 궁은 없어, 근데. 얘네 나 궁 없.
잡았다, 다이애나. 다이애나 노플이야.
알리스타 가요.
나이스!
이거
나이스.
나 음파 2초, 1초.
안 되겠다.
야, 일로 넘어간다.
보내주자, 보내주자.
핑 봐도 돼.
어?
이거 알리다, 알리다 거기.
나 음파, 나 방어, 나 방어, 나 방어.
누델리! 누델리!
이, 아, 씨발.
나 가는 중 좀 뒤로 빠지면서.
살만한데, 살만한데?
어, 일시고 뭐야?
나이스.
아니, 일시고 뭐야?
아, 릴시군 뭐야?
어머, 어머.
궁 날렸어요. 궁 날렸어.
럼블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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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궁!
럼블 공 왜 안 써? 럼블 공!
어머, 어머, 어머. 나 스킬을 잘못 썼다. 아, Q를 잘못 날려갖고, 아.
와, 이거 애쉬궁 실화냐, 이거?
럼블공 좀 훨씬 일찍 깔만 했는데.
나 미드 뛸게, 이거.
나도 미드 갈게.
들어와, 들어와.
한타 바로, 한타 바로 봐.
가는 중.
오케이. 나 궁 5초?
가는 중이긴 해. 나 궁 20초.
최대한 딜은 다 넣었어.
알리 공 생겼다, 알리 공 생겼다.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어, 이거 천천히 가볼래?
안 되겠네, 이거.
이거 나 공 있어.
할만한데, 이제?
아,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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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얘, 노궁, 킨드 노궁, 킨드 노궁, 노플 노궁.
궁 날릴게.
킨더봐, 킨더부터, 킨더부터, 킨더부터.
여기 미스포춘도 없어.
아, Q.
아, 아깝다.
스킬, 우리 스킬 샷 다 레전드.
에반데?
우리 레전드 스킬 샷인데, 또?
어.
박탁탁, 박탁탁.
<laughs> 집중해, 집중해!
아, 룰 텔 썼어, 룰 텔 썼어.
오케이.
빠졌다, 빠졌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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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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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런 탑에 전령 풀고.
누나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이거 봐주라, 이거 봐주라.
여기, 여기, 여기.
가는 중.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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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와봐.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거 럼블 공 봐, 럼블 공 써, 왜 안 써?
킨드 공 있다, 킨드 공 있다.
나 멀었어.
나 방어, 나 방어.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괜히 별이 빠져, 별이 빠져, 별이 빠져.
싸워봐, 싸워봐, 그냥 싸워봐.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킨드, 킨드, 킨드.
아, WD를 말고는 지금.
아, 까비. 망했는데?
아.
아니, 이거 여기 럼블 공 안 돼?
나 거리 멀었어. 나 여기 있었어, 위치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나 이거 독방각 안 나오냐, 이거?
우리가 시야 먹으면 돼. 어! 야, 이거!
맞아, 안 돼, 맞아, 안 돼.
나이스 터뜨렸어! 야, 임선비!
나이스!
야, 임선비!
임선비! 답답한 걸!
와.
임선비 한 방!
와.
진짜 이거 뭐냐?
답답해! 답답해!
임선비!
와, 임선비 미쳤다. 방금 뭐야, 구호.
답답해! 답답하면 내가 뛴다!
아, 진짜 프레이야.
지렸다! Bottom 가지 않았냐 방금?
이거 볼래, 이거?
아니, 내가 bottom 밀어놓고 top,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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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싸움 봐도 돼.
다 왔어, 일단.
네, 다 잡았다, 이거.
임선비! 임선비!
달려!
임선비!
임선비 빼! 임선비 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얼음땡!
임선비!
나이스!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딱딱해! 딱딱해!
답답해!
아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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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딱딱해!
답답해 답답해 답답. 매를 컨트롤 해줘야 될 듯.
빨리 왔다.
여기 봐줄게, 와드 봐줄게, 여기. 와드 방 탈래?
대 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킨드 궁 있어?
빼면서, 킨드 빼면서.
킨드?
이거 킨드 봐, 킨드 봐, 킨드, 킨드 봐, 킨드 봐봐.
킨드, 킨드, 킨드. 궁 떴다.
오케이. 일단 터트려 봐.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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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10.
킨드 잡아야 돼, 킨드 잡아야 돼. 이거 빼, 이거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나이스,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볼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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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만해.
아, 이거 때리지. 내가 말을 했어야 됐는데. 때리자고.
아우.
아, 말을 못했다.
0 27초, 26초.
쳤다, 쳤다, 일단 봐줄게, 이거.
기다려, 기다려.
킨드 봐줄게, 이거.
끌어들이는 거다.
이거 바위게부터, 바위게부터.
천천히, 진짜 천천히. 리얼 천천히, 우리.
바위게 먹었고.
나 위치 보면서.
0 18초.
아, 이거 알리풀 없거든?
오케이.
제 위치 보면서 저 뒤잡는 중.
0 12초.
여러분.
각 좋다, 각 좋다, 각 좋다.
돌아오면 말해줘.
여러분, 저 뒤에요.
오케이. 그냥 일로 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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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
돌았다, 돌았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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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공사, 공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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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공 대박, 여기 공 대박, 여기 공 대박, 공 대박, 공 대박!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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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미쳤다, 미쳤어. 그냥 샤워한다, 얘네 샤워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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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샤워한다, 샤워한다.
아니, 킨드 못 잡았다, 킨드 못 잡았다, 킨드 못 잡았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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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드.
킨드 풀피야, 킨드 풀피야, 킨드 풀피야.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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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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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존나,
와, 이게 뭔 일이야.
존나 세.
와.
와, 미쳤다.
와.
나 이거 살짝 물가 나와. 이거 어때? 여기 어때?
야, 여기, 야, 럼블 와야 돼.
럼블 없다, 럼블 없다.
럼블 텔 찍어, 럼블 텔 찍어, 아무데나.
럼블 없어? 나 가는 중.
일단 그거 빼면서, 빼면서.
오케이, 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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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나쁘지 않아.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부터.
아, 좆됐다, 좆됐다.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부터.
얘 안 방어쳐서 못 들어, 안 방어쳐서 못 들어.
일부러 밀어냈어, 밀어냈어, 알리부터. 야, 알리가 안 죽네.
야, 따긴 했어, 따긴 했어. 다이애나 따긴 했는데.
미포 노플, 미포 노플, 미포 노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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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나 가는 중이긴 해.
공싸! 공샤워!
제발, 제발, 제발. 사장아, 제발!
이길만 하다.
사장! 아!
근데 끝나진 않겠다.
아,
끝나진 않을 듯.
아.
오케이, 텔 받고.
끝났잖아요. 아, 개.
텔 박았다, 텔 박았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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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고 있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거 바로 먹지 말고 그냥 미드로 가서 끝내자. 이거 다이브 해가지고.
확인.
나 킨드 없긴
2대5야 2대5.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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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거든?
이기자! 내가 볼 때 이대로 게임하면 130kill 나와.
킨드 공 때문에 시간 걸릴 것 같거든?
<laughs> 제발 못 끝내겠다.
5초 5초 5초.
천천히 해.
야, 못 끝내, 못 끝내. 못 끝내, 못 끝내.
오케이 오케이
얘부터?
근데 빼면서.
여기까지 까지 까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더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 킨드 궁 빠지면 궁 쓸게.
알리 노공이라 그거 해도 돼.
여기 아래 볼래?
터트릴까 봐도 돼.
아래나 위, 이거 자, 기다려봐. 이거. 야, 고!
야야야.
아, 야, 김민교!
야, 나 존냐까지 쓸게! 나쁘지 않은데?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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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씨발, 들어갔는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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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들어갔는데! 근데 이겼다. 나이스! 아니, 들어갔는데 이게 죽어?
이게 내가 살아있으면 이기네. 보니까
끝났다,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와, 이게 무슨 93kill이 나오냐, 35분?
저스트 좀 하네, 저스트.
와, 와.
와.
이게 재밌지?
와, 존나 빡세다. 아, 존나 재밌다, 근데.
와, 93kill이 나와, 무슨.
와.
오.
야, 여기랑만 스크림 하면 안 되냐, 계속?
와.
야, 근데 재밌네, 재밌네.
아, 나 존나 재밌어, 진짜로.
사실 맛있긴 하네 스크림이.
근데 확실한 건 임선비 신이야, 그냥.
인정, 인정. 아,
아니 이거 선비가 아니었으면 우리 그냥 무조건 져.
인정, 인정.
임선비의 재발견.
어.
임선비 잘해.